안녕하세요. 사진작가 이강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반영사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장마철이 시작되고 많은 분들이 사진 찍으러 밖으로 나가는 거를 조금 주저하게 되는 시기죠. 하지만 비가 온다고 마냥 실내에만 있고 사진을 안 찍을 수는 없겠죠. 비 오는 날도 얼마든지 창의적이고 예쁜 사진들을 많이 찍을 수 있으니까요. 비 오는 날 실내에만 있지 마시고 밖으로 나가셔서 촬영을 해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비 오는 날 사진 찍는 법은 제가 상단에 링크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럼 비가 그치고 나서 어떤 것들을 찍어야 될까를 한번 생각을 해봤더니, 비가 그친 후에 가장 촬영이 좋은 것들은 바로 반영사진이죠. 어, 비가 온 후에 바닥에 온 웅덩이나 그런 것들의 하늘의 풍경이나 주변 것들이 반영이 되면서 굉장히 색다른 모습들을 촬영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지 반영사진을 잘 찍을 수 있을지 그 포인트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먼저 반영사진을 찍기 위해서는 적당한 위치를 찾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어, 많은 분들이 가장 생각하시기에 가장 베스트 위치라고 한다면은 물 웅덩이나 호수, 그렇게 물에 반사된 위치를 찾는 게 가장 좋은 포인트겠죠. 하지만 꼭 웅덩이나 물이 없더라도 그렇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요. 평소에 물병 같은 걸 가지고 다니시죠. 마실 물을 가지고 다니시는데 그 물을 이용해서 바닥에 약간 뭐 살짝 패여 있는 곳이라든가 아니면 평지라도 괜찮습니다. 그런 곳에 인위적으로 물을 뿌려서 그렇게 반사되는 포인트를 만든 다음에 촬영해 보시는 것도 하나의 팁이 될 수 있겠죠. 바로 이렇게 말이죠. 그리고 이런 걸 촬영할 때는 굉장히 각도가 중요하죠. 어, 일반적으로 반사사진, 그러니까 반영사진의 경우에는 위쪽에서 아래로 찍는 것보다는 조금 더 low angle, high angle보다는 low angle이 조금 유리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래쪽에 찍을수록 반사되는 면적이 넓어지기 때문에 조금은 더 시원한 느낌, 그리고 반사의 효과를 조금은 더 볼 수 있는 게 로우 앵글이겠죠. 만약에 삼각대를 사용하신다면은 삼각대에 센터 칼럼이 달린 그런 삼각대도 있을 거예요. 센터 칼럼이라면은 기존의 삼각대 위에 이렇게 올릴 수 있는 것들이 있는 삼각대 같은 경우는 센터 칼럼 아래쪽으로 해서 아래쪽에 카메라를 매달려서 굉장히 로우 앵글로 촬영하셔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고, 그렇지 않다면 손으로 들고 찍어도 뭐 문제는 없습니다. 셔터 스피드가 충분히 확보되는 낮 시간의 경우는 말이죠. 이제 그렇게 위치나 장소를 찾았다면 중요한 거는 바로 이제 시간대가 되겠죠. 과연 어떤 시간대에 촬영을 할 것인가를 결정해 주시는 건데, 일반적으로 반영사진을 찍을 때 시간대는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노을이 지거나 해가 뜰 때 굉장히 예쁜 반영을 찍을 수 있겠다 라고 생각을 많이들 하실 거예요. 물론 그렇습니다. 뭐 골든아워라고 하니까요. 하지만 반영사진의 경우에는 조금 얘기가 달라질 수 있어요. 일출이나 일몰 시간대는 하늘이 조금 어둡기 때문에 그렇게 좀 반영이 드라마틱하게 하늘이 반사되는 모습을 좀 담기가 쉽지가 않죠. 그래서 오히려 일출 일몰 시간보다는 다른 좀 밝은 하늘을 담는 게 하늘을 반사시키기엔 조금 더 유리할 수 있다는 점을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다고 뭐 일출 일몰 시간에 찍지 말라는 법은 아니에요. 그때도 얼마든지 드라마틱한 사진을 찍을 수는 있지만은 조금 더 노출 조정이 좀 필요하다는 것 뿐이니까요. 그리고 의외로 좀 찍기 쉬운 게 어, 밤 시간대예요. 밤 시간대는 하늘이 깜깜하지만은 그 깜깜한 거에 불빛들이 비춰졌을 때, 그 야경의 불빛들이 강가에 비춘다거나 그랬을 때는 또 예쁜 그런 야경 사진을 좀 색다르게 찍을 수가 있겠죠. 어, 서울 같은 경우는 한강이 있으니까 한강에 비친 불빛들을 찍어 보신다든지 그렇게 응용해서 찍어 보시면은 굉장히 좀 음, 색다르고 평소에 보지 못했던 그런 모습들을 담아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뭐니 뭐니 해도 가장 베스트의 조건은 비가 온 뒤에 하늘이 쨍하고 맑게 갠 날이겠죠. 그럴 때 보면 비 온 뒤에 하늘이 굉장히 파랗고 뭉게구름 뭉실뭉실 껴있는 그런 하늘이 이렇게 웅덩이나 호수 같은 곳에 반사됐을 때 굉장히 예쁜 모습을 만들어지게 되죠. 그 모습을 담아냈을 때가 가장 손쉽게 반영샷을 찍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봐요. 지금 이제 장마 기간이기 때문에 비가 잠깐 잠깐 그칠 때가 있을 겁니다. 그럴 때 카메라를 들고 나가서 그 모습들을 찍어 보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반영샷을 찍을 때 두 가지로 나눠지게 되겠죠. 하나는 일반적인 그런 심도로 촬영하는 거, 뭐 오 점 육이나 뭐 조리개 열고 찍는 것도 있겠지만은 가급적이면 반영샷 같은 경우는 조리개를 좀 조여서 깊은 심도를 촬영해 주시는 게 조금 더 유리한 음, 사진을 얻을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심도가 얕다고 보면은 뭐 반영이 됐을 때 반사되는 부분에 그 안쪽에 포커스 맞는 부분만이 보여지게 되겠죠.
하지만 심도가 깊게 된다면은 반사되는 안쪽의 풍경부터 바깥쪽에 모든 것들이 다 초점이 맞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조금 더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어 이건 무슨 사진인지 하고 조금 더 집중시킬 수 있는 그런 사진을 만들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심도가 깊은 사진을 찍으려다 보니까 망원 계열보다는 광각 렌즈를 조금 더 선호하게 되는 것도 사실입니다. 광각 렌즈가 아무래도 심도가 조리개를 많이 조이지 않아도 깊은 심도를 표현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광각 렌즈로 담아내는 이런 반영 사진들이 아무래도 조금은 시원하고 넓어 보이고 전체적인 느낌들을 담아내기 조금 쉽기 때문이죠. 그리고 물이나 웅덩이가 아니라 아까 제가 물병에서 물을 뿌려서 촬영을 할 수도 있다고 했지만은 꼭 그런 물이 아니더라도 뭐 유리, 뭐 거울 같은 것들을 통해서도 얼마든지 반사를 찾아낼 수가 있어요. 그냥 가방 속에 조그만한 휴대용 거울을 하나 가지고 다니면서 그 거울을 이용해서 내가 반영시키고 싶은 것들을 거울 속에 투영을 시키면서 나머지 외부의 세상까지 같이 보여줌으로 인해서 굉장히 조금 색다른 어, 현실 세계가 아닌 것 같은 분위기를 만들어낼 수도 있겠죠. 그리고 유리창에 비친 모습도 어, 그런 반영이라고 할 수 있겠죠. 뭐 길을 지나가다 쇼윈도에 비춰진 모습들이라든지 아니면 우연히 바라본 거울 속의 내 모습이라든지 그런 것들의 반영을 통해서도 평소에 보지 못한 이미지들을 담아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사진이 재밌어지려면 늘 보던 이미지가 아닌 조금 색다른 이미지를 만들어주는 게 유리하겠죠. 평소에 늘 보던 모습들과 다른 모습을 찍기 위해서 반영사진을 찍는 거기 때문에 그런 거 역시도 조금 우리가 평소에 보지 못했던 모습들을 담아내는 것이죠. 그렇게 응용을 해서 촬영해 보시기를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또 하나, 반영사진에는 두 가지가 있죠. 굉장히 깨끗하고 쨍하게 찍히는 반영사진이 있습니다. 잔, 그러니까 호수에서 반영을 찍는다 그러면 잔잔한 호숫가에 그대로 반사가 돼서 위아래 풍경이 대칭되는 그런 모습들이 대표적인 이미지겠죠. 하지만 그런 모습들 말고 조금 물결이 흔들흔들, 그러니까 바람이 불어서 물결이 흔들거릴 때 찍혀지는 반영사진도 있죠. 두 가지가 장단점이 있지만 일반적으로 조금 깨끗하고 쨍한 이미지를 선호하시는 분들이 조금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런 사진을 찍고 싶으시다면은 바람이 안 불 때를 선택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셔터 스피드는 아무래도 조금 빠른 게 유리하겠죠. 셔터 스피드가 빨라야지 조금이라도 흔들림을 줄일 수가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아침과 저녁을 따졌을 때 일출 일몰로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일출 시간과 일몰 시간이 있다 쳤을 때 일출 시간이 아무래도 바람이 조금 덜 붑니다. 그래서 아침 나절이 어, 조금 더 선명한 사진을 찍긴 좀 유리하겠죠. 그리고 해가 떨어지고 나서도 바람이 조금 잦아들기 때문에 밤 시간도 좀 유리할 수 있고, 하지만 그렇다고 바람이 분다고 반영 사진을 못 찍는 거 아니에요. 바람이 불어서 물결이 이렇게 흔들흔들 할 때도 그때 찍으면은 또 다른 매력의 반영 사진을 찍을 수가 있습니다. 약간 몽환적이고 추상적인 느낌의 사진을 찍을 수가 있죠.
그렇게 사진을 찍어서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방법은 반영사진을 찍었을 때 보통 위가 선명하고 아래쪽이 조금 흔들려서 흐리게 나오겠죠. 그 사진을 백팔십 도 전환시키는 겁니다. 그러면은 어, 평소에 우리가 보던 이미지와 조금 다른 굉장히 어, 이건 어떻게 찍었지라는 이미지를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그냥 찍는 게 아니라 찍고 나서 돌려보시는 거죠. 어, 뭐 사진을 백팔십 도 회전시키는 건 여러 가지 편집 툴에서 하실 수 있으니까 그거는 손쉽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바로 이렇게 말이죠. 그리고 반영사진이라고 꼭 정적인 이미지만을 촬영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동적인 이미지를 반영사진에 넣으신다면은 조금 더, 어, 매력적인 사진을 만들 수가 있을 거예요. 아마 많은 분들이 아시는 사진 있죠? 앙리 까르띠에 브레송의 사진 있죠? 이 사진. 바로 이 사진처럼 정중동이라 그러죠. 어, 정적인 이미지 속에 반영이지만 사람이 움직인다거나 뭔가 이동되는 물체가 있다고 했을 때 굉장히 좀 색다른 느낌의 반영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반영사진은 그런 동적인 느낌을 표현해 보시는 것도 하나의 킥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반영사진을 찍을 수 있는 팁들은 굉장히 다양하지만은 그걸 어떻게 내가 내 상황에 맞춰서 찍느냐가 관건이겠죠. 이렇게 반사되는 많은 것들, 그러니까 뭐 반짝반짝되는 것들을 찍어보시고, 그리고 또 제품 사진 같은 경우에도 뭐 밑에 아크릴이나 거울을 놓고 촬영하시면은 그대로 그 반사가 되면서 조금 더 색다르고 조금 더 고급진 느낌의 제품 사진을 찍을 수가 있으시니까요. 그런 것들 다양하게 활용해 보셔서 반영사진 찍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비가 온다고 그냥 실내에만 계시지 마시고 나가서 뭔가 찍을 거리를 만들어 보시면은 조금 더 재밌는 사진 라이프를 즐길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반영사진인 것조차도 어찌 보면은 조금은 일상생활에서 보지 못한 것들을 담아내는 그런 사진이기 때문에 항상 똑같은 우리가 볼 수 있는 것들만 찍으려고 하지 마시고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 저 세상 너머의 것들을 내 카메라 안에 담는 연습을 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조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조금 더 나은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아시죠?